내가 핸드폰엔 없는 우리 비밀 하나 알려줄까요? 그날 운전 내가 했어요. 술 취해서 사람 친 건 난데 남편이 대신 자수했죠. 너무 무서웠어요. 음주로 사고 내면 바로 구속이란 생각에 너무 무서워서 그냥 막 집으로 도망갔어요. 내가 구속되면 우리 애들은 누가 돌봐요? 그리고 애들이 엄마를 뭐라고 생각하겠어요? 그래서 남편이 다 뒤집어썼죠. 여보, 맞지? 당신이 먼저 그러자고 했잖아. 당신은 나를 위해서 희생하고 나는 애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우리 그러기로 한 거 맞지? 뭘 그만해? 당신 그날 이후로 내 옆에 온 적 있어? 한 번도 없었지. 그나마 지금까지 우리를 붙들어 맨 건 당신에 대한 내 죄책감이었어. 이 사람 다 가식이에요. 봐요. 우리는 껍데기뿐이에요. 당신 왜 그랬어? 하나도 용서 못하고 이해도 못할 거면서 왜, 왜 그렇게 쿨한 척 멋있는 척 당신이 자수했는데 그냥 나보고 자수하라 그러지 그랬어. 당신 죄책감이 뭔지 알아? 그 얼마나 피마른 줄 알아? 우리요, 우리 게임한 거예요. 사랑이라는 그 더러운 미명하에 얼굴을 다 담그고 누가 더 숨 오래 참나 게임한 거라고요. 당신은 처음부터 져주고 다른 게임하러 갔는지 모르겠지만 난 아직도 그 물속에서 혼자 숨 못 쉬고 있어. 알아? 당신 진짜 가증스럽다. 아니요. 차라리 잘 됐어요. 그래. 이혼해.